When I wake up early in the morning and when I come home at night, everything is covered in darkness and the sun is out of sight. I guess I'm living in the dark.
아침에 편집을 조금 하고 오늘 또 나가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미쳤다고 하네요. 너무 더워서 블러에서 협찬받았던 제품을 착용했고요. 네, 뭐 설명드릴 것도 이제는 없어요. 너무 <laughs> 자주 입는 제품들이라 이거 착용했고요. 그리고 바지는 같이 또 그때 협찬받았던 제품을 착용을 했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있는 이렇게 착용하고 보테가를 들고 싶은데 너무 그냥 손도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지겨워서 오늘은 그냥 그냥 이렇게 매일 매는 원백을 메고 오늘은 충무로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나가볼게요.
옥수수, 피나마. 야, 왜 핸드리스 안 찍는데?
그러게.
핸드리스도 같이 찍어야 돼. 고기 향이 안 나. 은은하게 나는 것도.
어, 하지 않을까?
야, 카페 가려다가 볼 생각이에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카메라 앞에 이렇게 섰네요. 위에 티셔츠는 cos 예전에 drop shoulder 티셔츠입니다. 뭐 댓글로 한 분이 어, 되게 깨끗하게 입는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두 장이 있고 그리고 옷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자주 막 그렇게 입게 안 되니까 조금 그게 유지가 가능한 것 같아요. 오늘 바지는 처음 입어보는 건데 예전에 세일에서 구매했다가 착용하지는 않고 뭔가 고민 고민스러운 옷이라서 그래서 오늘은 착용을 해봤는데 원래 레이디스에서 나왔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 어, <laughs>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두 번 말았는데 이렇게 그냥 허리 부분은 그냥 일반 고무줄로 되어 있고 살짝 크게 나와서 허리 삼십 기준 스몰 정도 하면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또 바지 통이 또 사이즈가 줄어들면은 작아지기 때문에 그건 좀 보기 싫을 것 같아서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엉덩이 부분에 하나 포켓이 있고 그 이외에는 포켓은 없습니다. 정말 그냥 여자들을 위한 <laughs> 바지라고 보면 되는데 아무튼 패턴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고 그 당시에 여자분들한테는 인기가 조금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직원들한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착용하고 가방은 흰색으로 같이 맞추어서 출근을 빰.
위대장 내시경 전문 클리닉 삼십 년 수술 노하우로 당일 수.
맛있게 먹으면 일 인분. <laughs> 오늘은 드디어 대출을 받는 날입니다. 어, 이제 이사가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빨리는 아니고 이렇게 늦게 대출될 줄 몰랐고 아무튼 오늘은 좀 바쁠 것 같고 위에 입은 티셔츠는 코스에서 그때 세일할 때 독일에서 구매했던 건데 한국에서도 세일이 들어가서 괜히 그냥 구매했던 제품 같은 옷인데 제가 이렇게 스트라이프 티를 거의 안 입거든요. 무조건 단색을 입는데 뭐 얘 정도는 조금 여름에 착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아마 제일, 제일 기본 티로 나오는 거에다가 스트라이프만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코드 넘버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바지는 그때 라치에서 그때 광고 받고, 어, 진행했던 건데 오늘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지가 조금 여유 있는 핏이라 제가 가지고 있는 청바지 중에서 괜찮을 것 같고 안에 넣어서 착용을 했습니다. 가방은 아마 뭐 들지 않을 것 같은데 들어도 한 요 정도? 회사 갈 때 요 정도는 <laughs> 들고 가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대출을 내러 은행에 갑니다.
같이 나오는지 몰랐네.
그러니까요. 당황스럽네. 오늘은 중복 닭 한 마리를 시켰습니다. 매번 가는 곳이 많긴 한데 이제 밖에서 잘 못 먹으니까 이렇게 집에서 시켜 먹게 되네요. 칼국수까지. 엄마 아빠가 보내준 복숭아입니다. 맛이 얘는 좀 괜찮네요. 복숭아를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래도 보내주셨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편집도 함께.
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어, 전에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긴 한데 너무 별로라 가지고 쓰진 않고 그냥 오늘로써 이번 영상은 끝내려고 하는데, 오늘은 외근을 나갔어, 나가야 돼가지고 외근 잠시 종로에서 전시를 보고 그 다음에 회사로 들어와서 또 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또 들어와야 되는 일정인데, 그래서 원래는 위에 이 티셔츠가 아니고 검은색 에이치앤엠 티셔츠를 입긴 하는데 그 티셔츠가 자꾸 자주 입고 자주 빨다 보니까 조금 흰색이란 그런 먼지 같은 게 좀 많이 붙고 해서 또 덥기도 하고 그냥 두께가 좀 두꺼워서 그냥 cos에서 그냥 가장 기본으로 나오는 검은색 이만 구천 원 round neck 티셔츠를 착용했고요. 이게 목이 좀 많이 넓어서 핏이 별로 예쁘진 않아요. 얇아서 입는 거지 결코 예뻐서 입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바지는 트위스트 팬츠를 입었는데 이번 르메르 아카이브 세일할 때 흰색이 풀렸더라고요. 흰색도 그때 샀어가지고 지금은 저한테 없는 제품들인데 그것도 하나 샀으면은 잘 입고 다니지 않았을까 아쉬움이 조금 남네요. 근데 제 아카이브 세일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걸까요? 아직까지 배송도 안 돼가지고 언제 올지도 모르겠네요. 가방은 아마 가방은 또 같은 브랜드 르메르를 메고 나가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외근을 나와가지고 종로 왔습니다. 위에 보이는데요?
지금 준비가 된 것 같아.
네.
물을 계속 뿌리고 있는데.
네.
죄송한데 겨자식초도.
그래, 칼퇴근이다. 출장은 그래 가는데 퇴근이라도 빨리 해야지. 어. 그래, 누가 먹는다고?
봉투 드려요?
아, 하나만 주세요.
드디어 준다. 돈이나 보내라. <laughs> 집 좋네. 훔쳐갈 거 많네. 이거 운동 안 하잖아, 근데. 운동 안 하는데 이거 와 있노, 이거.
이거 제 건데.
<laughs>
깨지는 게 다른 거일 수도 있잖아. 어, 니도 넣어줘야 돼.